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차이나전기차 물리신 분은 꼭 보세요. 계속 홀딩이 가능한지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도 상승을 하면서 계속해서 추세를 잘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월 십일일부터 매수를 할 수 있다, 일 차 매수 기회가 왔다. 그래서 오월 십일일에 만 이천 원 초반대 부근에서 아, 매수 가능하다, 일 차 매수 기회 왔어요 라고 영상을 올렸었고, 다음에 오월 십삼일에 다음 주 주봉이 오주선 위에 있으면 바로 또 매수가 이 차 매수가 가능하다. 그럼 만 이천 원 한 오백 원대 부근이었고, 그 다음으로는 삼 차 매수는 이 하락 추세선 만 삼천 원 오백 원 정도를 조금 넘게 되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월 십팔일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유월 이일에 또 한번 그 하락을 하고 나서 다시 주봉을 십 주선과 오 주선이 크로스되는 지점이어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 주봉 정배열이다. 그래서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유월 이일에도 만 사천 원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가 매수한 타이밍은 이렇게 딱 네 번 있습니다. 물론 그 중간중간에 익절은 항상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어느 정도 주가가 오르고 퍼센트로 수익을 냈을 때는 저는 항상 익절을 하는 것을 가져갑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많이 올랐다 싶으면 절반 익절을 하고, 정확하게 고점을 만-, 맞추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추세선을 아래로 빠지거나 만약에 위로 많이 뚫었을 때는 항상 절반 익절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추세선을 보시면 계속해서 추세선을 따라서 잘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만 육천 원 이상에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고 댓글을 많이 다셔, 달아주시는데, 저도 구독자가 많아짐에 따라 당연히 악플러들도 많고 저에 대해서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안 좋은 댓글들이 많이 달렸는데, 어, 가격대가 만 팔천 원 이렇게 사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 가격대에서 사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만 이천 원 초반대, 만 이천 원 중반대, 만 삼천 원 중반대, 만 사천 원 딱 그때 매수를 네 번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익절을 한다고 해서 절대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무조건 수익 구간이고, 항상 익절이라는 것은 수익을 확정 짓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어, 이게 추세선을 빠질 것 같은데 그럼 익절, 이렇게 하는 것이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정확하게 고점, 지금도 차이나 전기차가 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추세선을 유지한다면 계속 홀딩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악플, 저에게 악플을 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을 좀 해봤고 제가 어, 뭔가를 잘못 알려드렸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계속 홀딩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은 추가 매수가 안 된다. 그 이유는 리스크 관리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뭐 오르면 올랐다 내리면 내렸다 하는 그런 유튜브랑은 전혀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매수 시점 잡아드렸고, 앞으로 또 만약에 추세선을 빠진다면 아 여러분들 익절이나 손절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플을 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격대 평단, 아 나 물려 있었는데 니 때문에 익절했는데 이, 이만큼 많이 올랐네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 가격대에 물려 있다는 것 자체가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멤버십 분들은 이제 공부를 해보셔서 알겠지만 그 가격대에는 매수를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꼭 공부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물론 저에게 악플을 다시고 이 차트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겠지만, 저는 한 분이라도 소수의, 어차피 시작 때부터 소수의 인원을 열심히 가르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소수의 분들이 이걸 듣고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굉장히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이나 전기차의 차트를 보면 일 개월 수익률, 삼 개월 수익률, 육 개월 수익률, 일 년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장기 투자 일 년 수익률이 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육 개월을 투자하신 분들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그리고 삼 개월을 투자하신 분들은 십일 퍼센트, 그리고 일 개월을 투자하신 분들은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다. 뭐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오월 십이일에 영상을 올렸죠. 정확하게 이십사 퍼센트 제가 매수하라고 했을 때 매수하고 잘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 수익률은 더 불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를 잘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상승이 가능한 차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락장은 확실히 마치고 오를 때 매수를 한다. 자, 이 파란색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단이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지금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매수해야지, 저가 분할 매수를 하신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하락이 길 때는 저가 분할 매수보다 오주선을 돌파하고 나서부터 매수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파란색 동그라미는 피하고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부터 매수를 시작해도 수익은 훨씬 더 좋다는 것을 이제 제가 증명해드렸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락장은 피하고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서 하락장 초입에 빠져나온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이 상승의 초입입니다. 이번 상승의 초입과 같이 상승의 초입 때 들어가서 상승 추세선을 깨지는 지점 파란색 동그라미 부근에서 익절을 하고, 그리고 또 다시 오주선이 들어올리려고 할 때 또 상승의 초입에 들어갔다가 파란색 이렇게 또 음봉으로 내려서 상승 추세를 깨질 때 그때 또 익절, 이런 식으로 반복만 하면 계속해서 저는 통장은 우상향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도 한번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다음번에 하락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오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가 깨질 때 또 매도하는 방법과 어떻게 익절하는지 이런 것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공부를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멤버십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데 제가 이때까지 겪어왔던 모든 것을 다 담고 있습니다. 얼마를 투자해야 되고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러한 차트가 있고 베어 트랩의 차트가 있고 익절의 중요성, 뭐 시가총액을 봐야 되는 이유, 그리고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등 많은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꼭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이 차트에 대해서는 꼭 공부를 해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매수와 매도, 홀딩은 이 차트를 보지 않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차이나 전기차의 수익률을 봤듯이 일 년 동안 장투를 했지만 결국에는 일 개월, 이 상승장인 일 개월에 투자하는 것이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저는 투자는 수익을 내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같은 시간을 썼을 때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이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렵게 모아오신 돈, 연금 투자하는데 꼭 공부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육만 원이면 한 달에 외식 한번 안 하면 되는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이나 전기차의 차트로 돌아와서 차이나 전기차의 차트 경우 제가 몇 달, 한 달 전부터 그어놓았던 상승 추세선을 깨지지만 않으면 다른 거는 아마 아무것도 안 봐도 됩니다. 피비알, 뉴스, 그리고 뭐 퍼 아무것도 안 봐도 됩니다. 이 상승 추세선, 제가 그어놓은 이 빨간색 하락 추세선, 하방에 있는 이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돌파하지만 않는다면 계속해서 홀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눈 뜨고 지켜봐야 될 것이 하루에 한 번 정도 이 추세선을 빠지나 안 빠지나 이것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추가는, 추가 매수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절대 매수하지 않는다. 버스가 떠났다. 버스가 떠나면 다시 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버스는 떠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나면 지금은 평단이 매우 높기 때문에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추세선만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공부를 해야 하고 공부를 조금만 해주더라도 만 팔천 원 이런 가격대에 물리지는 절대 않습니다. 저희 멤버십 분들이 공부해보셔서 알겠지만 아, 내가 그때 진짜 잘못 샀구나, 삼성전자도 잘못 샀구나, 뭐 이런 것들을 분명히 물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가르쳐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제발 꼭 공부는 하셨으면 좋겠고, 이 차트에 대해서도 너무 안 좋게 보시지 말고 이렇게 맞출 수 있구나. 차트도 어, 어떻게 보면 확률 싸움이고 확률 싸움에서 어떻게 계산을 해서 더 방향성이 확실해질 때 그때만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